김포시 갑을 지역구로 활동하고 있는 김주영 의원입니다. 부총리님, 먼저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침 출근길 경전철 김포 골드라인에서 승객들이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잇따라 쓰러졌습니다.
이태원 참사 뒤에도 끼이고 눌리는 사고 위험은 줄지 않았습니다.
출퇴근 시간 숨쉬지 못할 정도로 붐비는 김포 골드라인에서 올해만 벌써 열여덟 건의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부총리님, 어, 보도를 보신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
제가 이 자리에서 어, 삼 년 동안 줄기차기 역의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김포 골드라인에서 발생한 승객 세 명이 어, 질식으로 쓰러진 거 알고 계시죠?
예.
해당 사고를 비롯해 올해만 혼잡 요인으로 발생한 김포 골드라인 안전사고만 열여덟 건입니다. 모두 혼잡한 열차 내 또는 승객이 몰리는 어, 고촌역, 풍무역, 김포공항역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거나 압박으로 인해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총리님께서 이 사태를 그냥 두고만, 두고 보고만 계실 겁니까?
예, 에, 정부에서도, 어, 현재, 에, 이런 상황을 인지를 하고 국토부에서 지하철 오 호선을, 어, 김포 검단까지 연장하는 사업을 현재, 에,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현재 아마 관련 지자체, 에, 단체 간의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어, 인천시에서 사전, 어, 타당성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토부가 무료 셔틀버스 그리고 버스 전용차로 도입 등 검토 방안을 내놨습니다. 역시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의 혼잡도가 심한 풍무역과 고촌역에서 김포역 공항역으로 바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 노선 등을 요구했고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지금 아직 장관님께서도 어, 다 파악이 안 된 답변을 하신 것 같은데요. 어, 오 호선 연장은 그 김포까지 연장하는 걸로 지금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기 대책일 뿐입니다. 어, 문제 이 국토부에서 내놓은 어, 대책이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수도권 서부지역 교통 인프라 확충이 시급하다고 생각하시죠?
네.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김포 연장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추가 사업으로 반영됐지만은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어, 지금 부총리님께서 알고 계시는 대로 인천은 인천대로 용역을 따로 내고 그랬기 때문에 이걸 대강위에서 중재를 하겠다고 나섰지만은 역시 지지부진한 그런 상태입니다. 어, 부총리님께서 예비타당성 조사의 평균 그 소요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아시죠?
네, 뭐 사업별로 뭐 다양합니다만은
철도 사업은 어떻습니까?
일 년 넘게 걸립니다.
예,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이 걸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지금 당장 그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하고 착공까지 가는데 지금 시작해도 십 년이 걸립니다. 근데 이렇게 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 보면 언제 사고가 날지 모르는 아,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인구가 오십만인데 삼십오 년까지 칠십삼만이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기간을 좀 더 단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뭐, 어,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어, 서둘러서 검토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타 제도에 그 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지역의 특성과 사업의 시급성 등을 따져갖고 어, 예타 면제 대상 사업으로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어, 그것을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현재 국토부에서 어, 여러 관련 절차에 따라서 검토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마쳐지고 나면 저희들이 예, 또 저희 단계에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타는 기재부 사업인 것은 어, 부총리님께서 잘 아실 겁니다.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공기를 단축해서 바로 좀 어, 개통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는 그 교통 인프라 확충도 없이 신도시를 개발한 데다가 어, 정부가 접경지역인 김포를 비롯해서 수도권 서부 지역에 대해서 번번이 이 교통 인프라 확충 대상에서 제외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예타를 면제하는 것을 반드시 검토해 주시고 꼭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하면은 결국은 정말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즘 잠도 저녁에 사실 제대로 못, 바, 못 자고 있고 정말 어, 이 문제를 정부가 의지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추가 일 분.
사업평가위원회가 사월 중순이 넘어갔는데도 어, 개최되지 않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예, 그것까지는 제가
이 호선 김포 고양 연장 사업은 어, 지난해 시월 예타 대상 사업에 신청되었으나 지난해 말 열린 재평위 심사 안건에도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이 김포 골드라인 안전사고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재부 요청에 따라 경기도와 인천 고양시가 사업비 분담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큰 틀에서 합의도 어, 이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재부는 지금 재평위 개최를 차일피일 지금 미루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총리님, 기재부가 요구한 사업비 분담 합의까지 마친 인천 이 호선 김포 고양 연장사업 재평위 안건으로 상정하시겠습니까?
그런 상황 진행 절차를 저희가 파악해서 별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악하시고 꼭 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안건 상정은 물론 사업 선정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에 사는 오십만 인구는 정말 절박합니다. 김포 검단까지 포함하면은 칠십만 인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늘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그 정부에서는 무관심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타 면제 사업을 통해서 반드시 여기에 추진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예, 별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파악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